반갑습니다. 멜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드디어 체험 서버에서 사용해본 앨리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먼저 앨리스에 대해 한번 간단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앨리스는 물리 속성의 이상 역할 캐릭터입니다. 적의 공격을 회피하고 빠르게 공격을 이어나가면서 높은 이상 축적 능력으로 이상 상태 강타를 빠르게 터뜨리고 적에게 추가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극성 강타라는 앨리스만의 강타로 스스로 혼돈 피해도 만들 수 있는 폭발적인 딜을 뽑아내는 이상 메인 딜러 캐릭터입니다. 이런 능력 덕분에 다른 이상 캐릭터들과도 시너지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앨리스의 핵심 스킬과 추가 능력 포인트만 짚어드리자면, 앨리스는 강타가 터지면 적에게 초당 추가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원래 기존의 강타는 그런 게 없었죠. 하지만 앨리스가 있는 파티에서는 강타가 더 강력해집니다. 그리고 혼돈 피해도 더 크게 입힐 수 있게 됩니다. 강타를 터뜨리면은 앨리스의 거미가 회복이 되고 이 거미가 3칸까지 다 차게 되면 평타 홀드를 통해 범위 공격과 함께 극성 강타라는 이상 데미지를 넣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이미 기본 강타가 터져 있으면은 극성 강타로 혼돈 데미지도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앨리스의 추가 능력을 보시면은 이상 장악력이 140포인트를 초과하게 되면은 초과한 1포인트당 이상 mastery가 1.6포인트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상 장악력도 높이면서 이상 mastery도 챙길 수 있는 일석이조의 캐릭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앨리스의 스킬 운영법을 살펴보자면, 앨리스는 먼저 이 거미라는 스택을 채워서 3칸까지 차게 되면은 평타 홀드를 통해 넓은 범위로 극성 강타와 함께 적이 이상 상태이면은 혼돈 피해도 입힐 수 있습니다. 근데 진짜 사용법이 이게 끝입니다. 이것만 알면은 앨리스를 다 쓰게 된 건데, 그러면 이 거미라는 스택을 어떻게 채워야 되는지를 알아야겠죠. 거미는 주로 일반 공격들로 채워지기도 하는데, 적에게 강타나 혹은 혼돈이 터지거나 강특으로 극한 회피를 성공하거나 궁극기를 쓰게 된 경우에는 이 거미를 좀 더 크게 회복할 수 있게 됩니다. 평상시에 앨리스를 on-field로 자주 운영하면서 굴린다면은 그냥 잘 채워지는 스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밖에 알아둬야 할 게 있다면은 앨리스는 강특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방향키를 앞으로 쓰는 강특이랑 그냥 쓰면은 뒤로 빠지면서 찌르는 강특, 이렇게 있는데, 일단 강특은 적의 공격을 극한 회피 판정으로 회피할 수 있고 거미까지 회복할 수 있어서 타이밍을 맞춰 잘 쓰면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방향키 앞으로 쓰는 강특이 조금 더 모션이 빠르고 간결한 편이라 자주 쓰는 편입니다. 그래서 앨리스는 스킬 투자를 할 때 평타 차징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일반 공격을 우선적으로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는 강특과 궁극기, 이후에는 패링과 회피를 여유가 되는 선에서 적절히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앨리스의 세팅 디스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앨리스 4세트 디스크는 현재 송구님 메탈 4세트를 가장 우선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강타가 터지면서 주는 피해도 증가하기 때문에 앨리스에게는 가장 맞춤 디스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세트는 블루스와 카오스 재즈, 파이톤의 노래 중에서 선택해 볼 수 있는데 앨리스는 추가 능력이 이상 장악력이 추가되면은 이상마를 챙길 수가 있죠. 그러면 파이톤의 노래 2세트가 블루스, 카오스 재즈 2세트보다 이상마를 더 챙겨주느냐, 그걸 따져봐야 되는데 딱 보시면은 블루스와 카오스 재즈가 이상마를 훨씬 더 많이 챙겨줍니다. 이상마를 확실히 더 챙겨주는 거는 블루스, 카오스 재즈 쪽이 맞기 때문에 본인이 조금이라도 앨리스의 이상마를 더 높일 생각이 있다면은 블루스랑 카오스 재즈를 주는 거고, 만약에 충분히 이상마 여유가 있고 이상 축적이 좀 필요하다라고 판단이 된다면은 파이톤의 노래를 2세트로 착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 옵션은 4번의 이상 mastery 고정이고 5번은 물리피해, 공격력, 관통률 중에 선택해 볼 수 있는데 앨리스는 명전 기준으로 피증이 많은 편입니다. 엔진도 있고 디스크도 있고 계산하면은 충분히 100% 넘게 이 피증을 땡길 수 있어서 관통률을 우선적으로 챙겨보는 게 괜찮아 보입니다. 물론 대체 엔진 쓰시는 분들은 물리피해 증가가 당연히 우선이겠죠. 6번은 역시나 이상 장악력을 고정으로 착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부옵션은 이상 mastery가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공격력 퍼센티지, 관통 수치, 깡공 옵션들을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이상 mastery는 최대한 많이 땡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앨리스의 엔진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전용 엔진 주옵션은 공격력이고 착용하면은 이상 장악력을 챙겨주는 엔진입니다. 물리피증도 많이 챙겨주죠. 앨리스한테는 아주 딱 맞춤 엔진입니다. 앨리스는 이상 장악력을 통해서 추가 이상 mastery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높은 이상 장악력으로 축적과 데미지를 둘 다 챙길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한 부분이 명전 대 1돌파일 건데 사실 이 옵션만 보더라도 앨리스는 1돌파보다는 명전이 우선이긴 합니다. 다른 대체 엔진들로는 제인 전용 엔진도 당연히 사용 가능했고 가미 컴파일러, 쌍둥이, 리클로스 중에서도 재련이 잘 되어 있는 것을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에 대한 추가 영상은 곧 준비해서 그때 비교를 해가지고 선보일 예정이니까 나중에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앨리스의 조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좋았던 조합을 먼저 이야기 드리자면은 당연히 앨리스 비비안 유즈하 쪽입니다. 이 비비안의 서브 딜링, 이 난개 능력은 말할 것도 없고 유즈하까지 붙여주게 되니까 시너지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단 나와 있다시피 이 핀드 상대로 측정한 결과라서 다른 보스 상대로는 결과가 약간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 야나기와 유즈하 그리고 제인 유즈하랑 쓰는 앨리스 조합인데 야나기 유즈하도 앨리스랑 당연히 잘 돌아가면서 같이 혼돈도 잘 만들어낼 수 있는 조합이라 좋은 거는 알았는데 제인 유즈하가 앨리스랑 왜 좋을까 싶었습니다. 바로 이 제인의 핵심 스킬, 이 디버프 능력 때문에 이걸 또 앨리스가 아주 잘 받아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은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오히려 제인이 앨리스 때문에 밀리는가 싶더니만 이거 잘하면은 앨리스 제인 조합으로 좀 오래 쓸 수도 있겠다 싶기도 했습니다. 뭐 점수도 생각보다 잘 나오는 편이었고 조금만 더 사이클을 깎아보고 만들어보고 연습해보면은 괜찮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앨리스랑 미야비 조합인데 이 조합도 잘 돌아갑니다. 이때는 미야비가 메인 딜러고 앨리스가 서브 딜러 역할인데 생각보다 앨리스가 과거 야나기의 미야비 서브 딜러 역할을 충분히 잘 해주는 편이었습니다. 이 미야비 스탯 관리가 되다 보니까 본 서버에서 제 미야비랑 어떤 결과가 나올지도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그 밖에 버니스, 그레이스 등 다른 이상 딜러랑도 굴러봤지만 버니스는 현재 핀드에서 그렇게 썩 좋은 결과가 나오지는 못했고, 그레이스는 뭐 기대 이상으로 점수가 잘 나오지는 않지만 돌아가는 수준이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체험 서버에서는 세팅이 엄청 좋은 편은 아니라서 점수 고점을 보지는 마시고 조합별로 핀드에서 점수 차이를 보시는 게 조금 더 유의미할 수 있습니다. 최종 조합 평가는 라이브 서버에서 본계정으로도 더 테스트를 해보고 나서 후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결론은 앨리스는 확실히 새로운 이상 신규 캐릭터라 그런지 체급이 나쁜 편은 아닙니다. 아시다시피 이상 쪽의 캐릭터들은 늘 좋은 value를 보여줬습니다. 제인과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메커니즘이 다르지만 제인보다는 그래도 체급 자체는 좋은 편에 속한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제 제인을 못 쓰느냐? 또 그건 아니죠. 제인과 같이 조합도 가능하고, 그리고 제인이 지금 유저만 붙여준다면은 역시나 현재까지도 잘 활약할 수 있는 딜러이기 때문에 오히려 물리 쪽 딜러가 없는 분들이 앨리스를 충분히 고려해볼 만하고, 반대로 제인과 유즈하가 있으신 분들은 앨리스는 좀 고민해봐도 된다는 거죠. 물론 둘 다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어찌됐든 같은 역할의 같은 속성 딜러이기 때문에 둘이 같이 이야기를 안 할 수 없긴 합니다. 그래도 캐릭터 체급만 놓고 보면은 앨리스는 괜찮은 이상 딜러이기 때문에 이번 픽업 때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앨리스 체험 서버에서 플레이해보고 여러 주제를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앨리스 관련 후속 영상도 준비 중이고 곧 업로드 예정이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